2025년 10월 20일 월요일 해외선물 챌린지 직장인 도전 29일차 장전 준비. 힘의 응축이 있는 1번 장. 강세 상하단 선 2개 준비. 2초 강세선 위주로 매매. 장이 시작되고 강세 상단을 빠른 속도로 돌파. 눌림없이 올라간다. 기다려서 2초 강세선 생기고 매수 1 진입. 올라가다가 같은 자리 왔는데 추가 진입 못했다. 장 시작봉 마감 후 청산. 추세 중에 2초 강세선이 생기면 쉬었다 가거나 변곡이다. 오늘 장 초반은 2초 강세선이 생기면서 눌릴 때마다 매수 군사가 보강되면서 직전에 생겼던 2초 강세선을 지지받으면서 올라갔다. 오늘은 한번 진입했고 횡보할 때 타점을 기다렸으나 기다리는 자리에 오지 않았다. 3시간 횡보할 때 선과 선 사이에 진입했더라면 몇십 틱 수익 주다가 본청 내지는 손절을 반복했을 것 같다. 리뷰로 2초 강세선을 계속 연습해서 진입과 비중에 자신감을 갖도록 하자. 2초 강세선 위주로 대응하고 2초 강세선과 중요선이 겹치면 비중을 더 들어가는 연습을 하자. 반복되는 오답을 반드시 개선하고 원칙을 절대적으로 준수하자.